안녕하세요, 드림슈입니다. 오랜만에 신발 리뷰로 돌아왔는데요. 나이키와 자크뮈스가 다시 한번 만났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신발은 나이키 자크뮈스 제이포스원 로우입니다. 한국에서는 6월 20일 날 발매된 제품이고요. 발매 당시에는 구매하지 못하고 SNKRS 어플이 런칭을 하면서 런칭 이벤트로 restock이 됐을 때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발매 당시에 저는 이제 미국 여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드로우도 참여했었지만 결국에는 당첨되지 못했고, 미국 여행을 하면서 미국 매장에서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여행을 하면서 이것저것 매장을 들러봤습니다. 마지막 날 키스 매장을 갔는데 거기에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이미 실물로도 봤던 제품입니다. 국내에서는 당연히 발매와 동시에 솔드 아웃이 됐지만 자크뮈스 공홈이라던가 해외 나이키 공홈에서는 꽤나 늦게까지 사이즈가 남아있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행 중에 그냥 해외에서 사버릴까? 라고 했지만 이 제품이 이제 국내에서는 17만 9천원에 발매가 됐잖아요. 해외에는 170달러에 발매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환율 따지고 보면은 거의 이제 resell가 주고 사는 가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외 구매는 포기했던 그런 제품인데 어떻게 이제 restock이 돼가지고 운 좋게 정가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자, 박스를 먼저 보게 되면은 재생용 박스에 이렇게 작게 나이키 swoosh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박스 후면과 정면에 이렇게 작게 자크뮈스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속지도 이렇게 자크뮈스라고 써져 있는 속지가 들어있는데요. 그 외에는 특별한 디자인 없이 그냥 일반적인 나이키 박스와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전작인 에어 휴마라는 자크뮈스라는 브랜드와 나이키의 콜라보라는 그런 이슈 때문이었을까요? 또 나름 화제도 되고 솔드 아웃도 바로바로 됐는데 에어 휴마라보다 우리에게 익숙한 에어포스를 베이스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반응이 뜨뜻미지근한 이유는 뭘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에어포스를 베이스로 했지만 에어포스 베이스가 맞나 싶을 정도로 많이 다른 디자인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강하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렇지만 저는 뭔가 콜라보의 특별함이 더 느껴져서 기존 에어포스와 다르게 나와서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듭니다. 자크뮈스 에어포스가 아니라 제이포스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네이밍까지 좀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첫인상은 기존 포스보다는 낮고 약간 포스 특유의 그 단단한 느낌보다는 유려하고 부드러운 곡선의 느낌이 강하게 드는 디자인입니다. 어퍼만 보면은 에어포스 실루엣을 떠올릴 수는 있지만 비슷하면서도 많이 다르죠. 측면에 커다란 나이키 swoosh 대신에 이렇게 작은 새끼 실버 swoosh가 들어가 있고요. 발볼도 꽤나 넓게 나왔습니다. 대부분의 나이키 신발들이 외국인 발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칼발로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발볼이 상당히 넓게 나와가지고 발볼이 대체로 넓은 아시아인에게도 딱 좋은 발볼로 신발 자체가 이제 위에서 봤을 때도 넙대대한 느낌이 있습니다. 혀탭에는 제이포스 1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듀블에도 마찬가지로 JF1이라고 제이포스 1의 약자가 쓰여 있습니다. 뒤축에는 나이키와 자크뮈스 로고가 쓰여 있는데요. 음각 로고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뭔가 약간 고급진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신발을 만져보면 엄청 부들부들하고 얇은 가죽이 사용이 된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신발을 신었을 때 따로 좀 오래 신어서 가죽을 좀 길들여야겠다 라는 생각은 안 들고 편하다 라고 느꼈습니다. 한번 소재를 볼까요? 네, 역시나 어퍼는 천연 가죽, 소가죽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부드럽고 탄탄한 가죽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신발끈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화이트 끈이 아니라 약간 때같은 끈이라고 해야 될까? 크림도 아니고 화이트 끈도 아니고 그 약간 그 중간에 때같은 신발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glet도 일반적인 플라스틱 처리가 된 aglet이 아니라 이렇게 가죽에 나이키 로고가 음각으로 들어가 있는 aglet이 사용이 됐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신발끈이 교체가 안 되게 제작이 됐습니다. aglet 크기 자체가 크기도 하고요. 가죽 자체가 조금 많이 뻣뻣해서 구겨가지고 뺄 수 있을 그런 정도의 경도는 아닙니다. 신발끈 교체는 어렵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은 조금 왜 이렇게 제작을 했을까 라는 생각도 듭니다. 신발끈을 만약에 교체하려고 한다면은 이 부분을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 빼고 아예 다른 끈으로 교체를 해야 될 정도로 신발끈 교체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 제이포스의 가장 큰 특징이자 오리지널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이 midsole과 outsole이겠죠. 에어포스의 에어가 빠지고 자크 모양을 닮은 midsole이 들어갔습니다. 측면에 이렇게 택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이 자크 모양의 midsole과 택까지 약간 지퍼를 표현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디자인을 많이 닮아 있고요. 그리고 이 어퍼와 이 midsole을 끈이 연결된 것처럼 보이는데 나이키 설명에서도 요거를 이제 수공으로 직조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단순 끈으로만 연결한 건 아니겠지만 신다 보면은 좀 끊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일반적인 신발과 비교할 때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하나 더 늘었다 라는 걱정거리도 늘었습니다. 그리고 outsole이 오리지널 포스와 비교했을 때 조금 더 곡선 부분이 많이 생겼습니다. 아래서 보게 되면은 요 중족부를 중심으로 바깥으로 말아 올려지게 생겼거든요.
이 부분이 기존 포스와 비교했을 때 차이가 되겠고요. outsole 자체는 와플솔이 사용이 됐고 한쪽에는 자크뮈스 로고 한쪽에는 swoosh가 있는데 이게 좌우 반전으로 새겨져 있어가지고 이 신발을 신고 흙을 밟을 때 올바른 로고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나이키에서는 이 신발을 신고 여러분의 발자취를 남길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디자인 자체는 에어포스 디자인을 모티브로 한 단화의 느낌이 강하게 드는 신발입니다. 아마 이 굽이 낮아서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착화감은 부들부들한 가죽과 가벼운 outsole 덕분에 기존 오리지널 포스보다는 가벼운 무게감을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midsole, outsole 자체가 낮다 보니까 신발을 신었을 때 발바닥이 바닥에 착 붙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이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꽤나 널널하게 나온 신발이니 정 사이즈를 추천합니다. 제가 키스에서 8 사이즈, 그러니까 260 사이즈를 신어보고 싶다 했는데 265까지밖에 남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265를 신었거든요. 근데 이 신발 자체가 women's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265면은 남자 사이즈로는 260 정도잖아요. 그래서 한번 신어봐야겠다 라고 했는데 엄청 크게 남더라고요. 거의 뭐 10mm 이상 정도 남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 사이즈인 255 사이즈를 구매했거든요. 발등 쪽이 살짝 타이트하기는 하지만 발 남는 정도와 발볼은 딱 좋았어요. 그래서 이 제이포스는 정 사이즈를 추천드리며 만약에 본인의 발등이 많이 높다 그러면은 반업 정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발 자체가 널널하게 나왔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크게 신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이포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에어포스를 베이스로 했지만 기존에 전혀 없던 그런 실루엣 덕분에 좀 더 호불호가 강한 신발이라는 생각은 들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여름에 조금 시원하게 신을 수 있는 여름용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이 midsole의 직조 부분이라던가 디자인 특성상 물에는 상당히 취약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비가 오거나 물기가 많은 날에는 조금 신으면 안 되는 그런 신발 같다고 또 생각이 듭니다. 뭐 각자 본인의 옷 입는 스타일에 따라서 매치하기가 어려울 수는 있지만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소화하기 어려운 신발 같지는 않아요. 미니멀한 스타일이라던가 캐주얼한 스타일에 그냥 가볍게 신기에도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덩크라던가 조던, 아식스, 뉴발란스 등 기존에 나왔던 실루엣과 디자인에서 색깔만 변하는 그런 식상함에 요 신발이 조금 분위기를 환기시킬 수 있는 디자인으로 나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 지금까지 드림슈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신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이키 자크뮈스 제이포스원 로우였습니다.